네, 안녕하세요. 삼성 SDS에서 소프트웨어 architect로 근무하고 있는 박성훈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기술사 자격증입니다. 저도 몇 년 전에 기술사 자격을 취득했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힘들기도 했지만 지금까지 여러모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IT 분야에서 일을 하시거나 IT 분야의 직업을 가지시는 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취득할 계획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격증이라는 걸 취득할 계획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국가에서 인정하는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 기술사 자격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그 중에서 IT 분야의 최상위 등급의 자격인 정보관리 기술사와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입니다. 그리고 자격시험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학습해야 할 범위와 학습 방법에 대해서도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국가기술 자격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국가기술 자격이란 자격기본법에 따른 국가 자격 중 산업과 관련이 있는 기술, 기능 및 서비스 분야의 자격을 말한다라고 국가기술자격법 제2조 제1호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기술사 등급은 다른 자격 등급에 대비해서 검증 기준이 상대적으로 좀 더 까다로운데요. 대신 그만큼 인정을 받기도 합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기술사 등급이고요. 아래 옆에 보면 검증 기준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정보관리 기술사랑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는 IT 분야의 대표적인 기술사 자격인데요. 기술사는 전기, 전자, 건축, 토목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 자격이 있고 많은 기술사분들이 활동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앞서 설명드린 대로 IT 분야의 기술사 자격 중 대표적인 자격이 정보관리 기술사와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입니다. 해당 기술 분야에 관한 고도의 전문 지식과 실무 경험에 입각한 응용 능력을 보유한 사람으로 이렇게 자격을 취득한 사람을 말한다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시험 범위는 굉장히 넓은 분야를 다루고 있고요. 힘들고 어려운 만큼 여러 가지 혜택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특정 기업에서는 자격 수당을 주기도 하고요. 인사에 가점을 주기도 하고, 또 특히 공무원 채용과 같은 경우에는 박사와 동일하게 5급 공무원 채용 시에 민간 자격 채용 지원 자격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술사 자격이 있으면 감리를 할 때 감리의 수석 감리원 자격을 가지고 감리를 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기도 합니다. 기술사 자격 시험은 정보관리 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연 3회 정도 실시를 하고요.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의 경우에는 연 2회 실시합니다. 1차 시험은 필기 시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답형과 주관식 논문형으로 필기 시험을 치릅니다. 그리고 1차 시험 합격자에 한해서 2차 시험은 구술 면접 형태로 진행을 합니다. 필기 시험의 경우에는 거의 하루 종일 쓰는 시험인데요. 주관식 논술형으로 답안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식으로 시험이 치러집니다. 그리고 구술형 면접의 경우에는 필기시험 합격자에 한해서 기회가 주어지고 3명의 면접관이 전문성을 평가하게 됩니다. 제가 취득할 때만 해도 합격자 수가 많지 않았었는데요. 최근에 합격자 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통계 추이를 보시면은 재작년까지는 거의 많은 합격자 취득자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었는데 2010년도부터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제 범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보관리 기술사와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는 출제 범위가 조금 다릅니다. 정보관리의 경우에는 시험 과목에서 잘 나타나 있는 것처럼 정보의 구조, 수집, 정리, 축적, 검색 등 정보 시스템의 설계 및 수치 계산, 그 밖에 정보의 분석, 관리 및 기본적인 응용에 관한 사항들을 다루고 있고요. 주요 과목이라면 과목일까요? 소프트웨어 공학, 자료 처리, 컴퓨터 시스템, 정보통신, 정보보안 같은 과목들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는 하드웨어 시스템이나 소프트웨어 시스템에 관한 분석, 설계 및 그 밖에 컴퓨터 응용에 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 내용 또한 컴퓨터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들과 시스템에 관한 내용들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학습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 필기시험의 경우 주관식 논술형입니다. 그런데 이 또한 두 가지 형태로 좀 나누어지는데요. 먼저 첫 번째 1교시 형태라고 하는데 13개의 문제 중에 10개를 풀어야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물론 답안 작성은 이렇게 하얗게 밑줄 그어진 백지 답안지에 생각을 정리해서 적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많은 수의 문제를 풀어야 하니까 좀 많은 내용들을 다 작성할 수는 없고 요점 정리 형태로 이렇게 답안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2교시형의 경우에는 1교시형과는 다르게 6개의 문제 중에 4문제를 선택해서 풀도록 되어 있습니다. 1교시와 동일한 시간에 4문제를 푸는 만큼 답안의 양은 좀 많이 작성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 보시면 똑같은 답안지에 2교시에서 요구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긴 서술형으로 이렇게 답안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좀 기술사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기술사 자격증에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격증 공부할 때는 몰랐는데 지금 되돌아보니까 자격 이상의 의미로 분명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 홈페이지를 통해서 기술사 멘토링 코너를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조하셔서 나중에 궁금한 사항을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